에이아이가 점점 더 많은 일을 해내는 시대잖아요. 그럼 리더, 그러니까 우리 상사의 자리는 과연 안전할까요? 오늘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을 담은 보고서 하나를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이죠. 요즘 에이아이가 워낙 똑똑해지니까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내 상사? 에이아이로 대체되는 거 아냐? 하는 생각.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요, 에이아이가 그냥 일을 좀 도와주는 수준을 넘어섰다고 말합니다. 아예 리더십이라는 개념 자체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다는 거죠. 이걸 리더십 정당성 위기라고 부르더라고요. 꽤 신박하게 들리죠? 이게 그냥 이론적인 얘기가 아닌 게 이미 주요 기업들의 AI 도입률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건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발등에 떨어진 불인 셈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에이아이를 누가 가장 많이 쓰고 있나 봤더니 바로 관리자급이라는 거예요. 전체 삼십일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이 말은 즉슨 에이아이가 이미 우리 회사의 중요한 결정에 아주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이나 업무 효율화 같은 건 이제 선수급인데 인간 리더는 도대체 뭘로 자기 가치를 증명해야 할까요? 이 보고서가 아주 강력한 해법, 새로운 전략을 하나 제시합니다. 방향은 아주 명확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분석, 프로세스 최적화, 반복적인 피드백, 이런 것들은 이제 에이아이가 더 잘할 수 있는 영역이잖아요. 이런 건 과감히 넘겨주고 오른쪽, 그러니까 윤리적 판단, 큰 그림을 그리는 비전, 그리고 사람 사이의 공감과 관계 형성처럼 오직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으로 리더십의 무게중심을 옮겨야 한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이 전략에 존재우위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이게 뭐 잘난 척하거나 오만하라는 뜻이 절대 아니고요. 에이아이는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인간만의 고유한 강점, 바로 그걸로 승부하라는 아주 전략적인 이야기인 거죠. 그럼 이 존재 우위라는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기둥은 바로 윤리적 판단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하게 데이터를 분석해줘도 그 결과에 대한 도덕적인 책임을 에이아이한테 물을 순 없잖아요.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리더는 에이아이가 내놓은 분석 결과에 대해 최종 책임을 지고 혹시 모를 알고리즘의 편견이나 공정성 문제를 관리해야 해요. 그러니까 복잡한 상황에서 최종적인 도덕적 결정을 내리는 심판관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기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바로 공감입니다. AI 도입 같은 큰 변화가 있을 때 우리 팀원들이 겪을 혼란이나 불안감, 그런 인간적인 감정에 귀 기울이고 연결되는 능력, 바로 그거죠. 그런데 데이터를 보니까요, 이게 생각보다 심각해요. 더 인간적인 소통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직원은 팔십이 퍼센트나 되는데 리더는 육십오 퍼센트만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려 십칠 퍼센트 포인트나 차이가 나죠. 이걸 바로 공감 격차라고 부릅니다. 보고서에서는 이 격차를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니라 잠재적인 전략 실패 요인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좁혀지지 않으면 팀의 신뢰나 협업이 깨지고 결국엔 야심차게 시작한 AI 프로젝트마저 실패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은 진정한 목적의식입니다. 새로운 기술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다들 불안해할 때 우리는 이걸 왜 하는가? 라는 명확한 방향을 제시해서 조직 전체에 안정감과 신뢰를 주는 거죠. 자, 이렇게 윤리, 공감, 그리고 목적의식이라는 세 기둥이 딱 서게 되면요, 리더의 역할이 완전히 바뀝니다. 더 이상 세세한 업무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조직이 나아갈 큰 방향, 즉 북극성을 제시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마존의 사례를 보면 이게 딱 와닿아요. 그들의 비전은 에이아이를 잘 쓰자가 아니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고객 중심적인 회사가 되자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수많은 도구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진짜 북극성입니다. 그럼 이런 비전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보고서는 이렇게 조직을 준비시키는 일 단계부터 새로운 문화를 단단히 뿌리내리게 하는 사 단계까지 아주 체계적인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리더라는 사람의 정체성 자체가 이제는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단순히 일 잘 돌아가게 만드는 프로세스 관리자에서 어떤 위기가 와도 끄떡없는 인간 중심의 단단한 문화를 만드는 문화 설계자로 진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리더에게 새로운 직함을 부여합니다. 바로 조직의 최고 공감 책임자, 그리고 최고 목적 책임자라는 역할이죠. 앞으로의 리더는 바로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에이아이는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인지 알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조직에서 우리는 이 일을 도대체 왜 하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요? 바로 그 왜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그 어떤 에이아이도 대체할 수 없는 인간 리더십의 진정한 가치가 빛을 발하는 게 아닐까요?